아, 큰일 났네. 카메라까지 못 건데.
이제 중계방송 하니까 이제 근데 시청자 없어.
까지 이렇게 가려.
<laughs> 괜찮아. 아무렇지도 <laughs> 지금 딱 이
찍어놓고 집에 가 우리가 보는 거야. 오늘 날씨 좋네. 햇빛 싹 가려지네.
카드 수수료 3% 붙어요, 여기는. 오, 캐디 잔띠. 네, 육군 골프장. 우리 부르네. 네.
별로.
가자. 저 캐디 괜찮네.
바로 한번 가야 되고.
야, 의상 맞춰봐. 연합군 전투복이 딱 똑같구만 지금. 어?
의도치 않게 그래 됐다.
야. <laughs>
흰색으로 또 바지는 또
또 반대로 나는 반대로 다 이거.
반대로
아침에 남색 챙길까 흰색 챙길까 고민했다.
<laughs> 드라이버 바꿔왔네요.
아니, 이거는 나중에 저기 해보려고 그냥 테스트용으로.
야. 예.
Foto sana mobil.
야, 아. 여기 캐디가 차 찍으라고. 인도네시아는 이런 거 많아요, 지금. 옛날 고동품 미니천. 미니천이야.
옛날 미니.
오, 맹연습하는데요.
사진 찍어줄게. 사진 찍어줄게. 아니, 그렇게 앉지 마. 앉지 마. 하나, 둘. 뭐 소리가 안 나서 모르겠네.
예, 소리가 안 나요.
한국 것만 나는 모양이네요.
네, 이거 와이프가 사다 준 거. 아, 눈이 진짜 없다. 눈이 선이에요, 선.
네?
눈동자가 없고 그냥 눈이 선이에요, 저는.
이 뭐 골프채 실리겠나 이거? <laughs> 위에 묶어가 와야겠구만 이거. 출발했다고.
9시 20분에 출발해.
유튜브 생중계하고 있다 그래. 뭐 10번 홀은 바로 one on이네.
아니, 아니. 도브레 그러니까.
그 슬라이스 치면 바로 또 올라가는 거잖아.
파5예요.
예?
파5.
아, 파5입니까?
홈그라운드 입장을 잘 살리셨는데.
아니, 이거 파5는 그냥 이것만 알아요.
Orang Jawa bener, bapak kena.
얘 잘해, 얘 잘해. 봐봐, 인사 걸어놔. 아니, 일단 안 해야지.
아니, 한 부장님 동생이구만.
얘가 11개인가?
<laughs>
12개?
이게 교체입니까?
채가 샤프트하고 이뻐.
튼튼해 보여요. 딱 봤을 때. 모르겠네.
319g.
고설픈
한 명 접속자인데 누군지 모르겠다.
지탱이 말아야 아까 그런다고.
그 형수님.
그럴 것 같아.
아, 더블이. 주유통을 용접해서 붙인 것 같아. 이게. 미니 1000인데. 요 완전 <clears throat> 의상이 완전 연합군 의상 전투복이 다 갖춰져 있어 이제.
맞아. 예. 10m 이동했네, 10m. 너네 저 뒤에 있었거든.
이거랑 이거랑.
근데 여기 이거 왜? 아니, 왜 레귤러 하세요?
살라 뚫리스 빨수.
이거를 내가 들고, 아이고, 이거를 들고, 아이고, 뭐,
그러니까 이 마음이 이거 강하다라는 생각이 안 드는 거야. 그냥 느낌이 레귤러 적혀 있으면 약하네.
네.
예.
근데 안 흔들려. 그래갖고 제가 그 에픽을 들었어요.
<laughs> 예. 예.